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마전동. 아, 많이 왔습니다. 인천의 끝자락입니다. 서구 마전동. 예, 바로 검단 바로 아래거든요. 그래서 인천의 끝자락입니다. 어, 전철역은 검단 사거리역을 이용하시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기준층도 굉장히 저렴한데 테라스가 정말 저렴해요. 그래서 조금 테라스, 여기는 인천 끝자락이다 보니까 공기가 좋습니다. 예, 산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초록초록한 게 많이 보여요. 어, 산으로 <laughs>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공기 좋고 조금 외지더라도 가격 저렴하고 좋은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 면적으로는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주차가 그래도 깔끔합니다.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어요. 어, 빌라 치고는. 그리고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어, 백 퍼센트 주차 공간 준비가 됩니다. 다 필로티로 해서 준비가 돼 있고요. 편하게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테라스인지 테라스 구조 타입 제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 테라스 타입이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입니다. 조금 테라스를 좀 넓은 거를 찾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테라스를 넓은 걸 찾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웬만해선 사 층입니다. 예, 이 빌라에서 사 층이 테라스를 넓게 나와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시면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사, 조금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은 사 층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으로 신발장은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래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 위에 아래 세 칸씩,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우산꽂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문 닫으면은 깔끔하게 마감되면서 매립 선반 활용하시고요. 반대편 같은 경우는 여기는 어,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아니면은 연세 드신 분, 아니 그 여성분들 부츠 신을 때 조금 힘들잖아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어, 조금 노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파스텔의 노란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하고 색깔을 맞췄어요. 아, 아트월도 동일한 색깔로 파스텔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네요. 예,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입니다. 예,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예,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은 뻥 뚫려 있습니다. 뻥 뚫려 있고, 근데 향이 북향과 서향을 끼고 있어요. 그래서 북서향후요, 북서향으로, 예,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빌라가 올라올 것 같은 부지가 있긴 합니다. 빌라가 올라, 올라올 것 같은 부지가 있는데, 어, 그렇게 쉽게 올라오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조금. 그리고 빌라가 올라온다고 하더라도요, 앞쪽은 이면도로가 있어서 뭐 동간거리 멀리 떨어져 있고, 뭐 여기는 또 사 층이잖아요. 높은 층이기 때문에 뭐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은 됩니다. 자, 아트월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이에요. 파스텔 톤. 그리고 좀 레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레몬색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뭐 사, 오인 소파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폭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사 미터가 넘습니다. 거실 폭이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앞쪽 공간도 조금 넓게 나와요. 자, 주방 보시면은 디귿자형 구조기는 한데, 어, 여기가 살짝 떠지면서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우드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어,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가, 예, 화이트 톤으로 깔맞춤을 했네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주방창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까지 마감이 들어갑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시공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식사는 아일랜드 식탁에서 하셔도 좋지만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습니다. 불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앞쪽에 식탁 공간 나와요. 앞쪽에 식탁 하나 준비하셔서 편하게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넓어요. 막힘도 없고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안방 진입하기 전에도 고벽돌 사용했습니다. 고벽돌 인테리어로, 어, 고벽돌이 이 집안 습도를 조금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뭐 정확한 거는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습도 조절에 탁월한 능력이 있다고 하네요. 벽돌이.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네, 안방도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들어갑니다. 자, 안방은 뭐 그렇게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냥, 어, 삼천육백까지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 열한 자 넘는 방 사이즈로 통으로 정사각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가구 배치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유롭게 통으로 방은 준비가 돼 있네요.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없어요. 그리고 부부욕실입니다. 대신 부부욕실 좀 크게 뽑았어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부부욕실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습니다. 아니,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 좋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천칠백이 넘어가면은 방 사이즈 자녀분들 여유롭게 씁니다. 근데 베란다까지 있는데도 사이즈 좋게 준비되어 있어요. 대신에 가구 배치만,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안쪽으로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아래쪽 단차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요 옆쪽 같은 경우는 편하게 잔짐들 쌓아주셔도, 쌓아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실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됩니다. 이 정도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방은 세 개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입구, 거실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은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방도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테라스를 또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방 사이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어, 삼천이라는 사이즈로 폭은 이천오백밖에 되진 않지만 그래도 삼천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게 자녀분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방 사이즈들이 다 넉넉해서 괜찮네요. 그리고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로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옆쪽에 코너 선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폭이 굉장히 넓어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메인 욕실은 여유롭게 준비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그리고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자, 테라스는 요 세 번째 방에서밖에 못 나가요. 자, 테라스 한번 나와 보면은 자, 테라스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어, 생각보다 뭐 앞쪽이 뻥 뚫려 있는 건 아니고 옆집이에요. 근데 옆집이 거실로 쳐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다 방범창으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누가 쳐다보고 그런 건 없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외부로 전기시설, 그리고 네, 수도배관, 여기 수도배관까지 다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라스 사이즈가 폭도 넓어요. 예, 폭도 넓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깊숙하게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뭐 커피 한 잔의 여유, 뭐 캠핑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정도로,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여유롭게 화분은 화분대로, 뭐 항아리면 항아리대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쪽에도 콘센트가 하나 있네요. 그래서 세-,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누가 쳐다보고 그런 거 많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편하게, 어, 테라스 방 세 개의 테라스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요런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